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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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왜?
이거 왜 말 안 했어? 얘 볼륨 컨트롤 돼.
안 돼.
돼. 빨리 껴봐. 어디를 눌러야 되냐면 귀를 눌러.
에?
진짜 귀를 눌러.
야, 뻥치지 마!
진짜 볼륨 줄어들지?
오! 야!
그리고 오른쪽 더블 tap.
올라가?
Hi guys, 고나고입니다. 이번에 진짜 아이폰 쓰던 분들이 많이 넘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인스타 디엠으로도 플립쓰리 관련해서 질문을 엄청 많이 받고 있는데, 자, 에어팟 프로 제가 또 출시되자마자 사용을 하기 시작해서 이제 뭐 쓸 만큼 충분히 썼으니까 이제는 버즈 차례죠. 갤럭시 버즈 투 플립쓰리를 쓰면서 이번에 한번 이렇게 버즈 투도 같이 써보고 싶었어요. 제가 에어팟 프로에는 이미 많이 익숙하니까 비교를 하면서 어떤 차이가 있고 또 에어팟 프로에는 없는 기능들, 버즈 투에서는 사용을 하면 유용한 기능들도 같이 소개할게요. 페어링 후에 첫 단계에서 하는 초반 설정은 둘 다 비슷해요. 에어팟 프로도 처음에 귀에 잘 맞는 ear tip을 선택해서 노캔 효과를 높이기 위한 단계를 거치게 되고요. 갤럭시 버즈도 핏 테스트라는 거를 통해서 비슷한 과정을 하게 됩니다. 요새 유통되고 있는 중국산 무선 이어폰들이 이거 없이 그냥 noise cancelling만 지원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화이트 노이즈도 좀 심하고 또 차음성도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는 제대로 이렇게 내부와 외부 마이크로 세팅되어 있는 무선 earbud 라면은 이게 있는 게 맞다고 봐요. 가격이 에어팟 프로가 삼십삼만 원이고 버즈 투가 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절반 채 안 되는 가격인데 버즈 투가 active noise cancelling이 돼요. 케이스가 무선 충전도 지원하던데, 와, 이거는 진짜 가격이 제가 에어팟만 써와서 그런가? 저렴하게 느껴져요. 그리고 여기서 둘의 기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에어팟 프로가 노캔 관련해서는 별로 신경 쓸 게 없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그냥 noise cancelling, 주변음 듣기 모드, 그리고 끄기, 이렇게 모드 정도만 번갈아 가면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 당연히 다 이렇게 쓰는구나, 쓰겠구나 싶었는데, 그런데 갤럭시 버즈 투는 주변음 듣기 모드에서 단계 설정을 또 추가로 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초반에 핏 테스트를 하고 나서 이거를 딱 발견하고 주변 소리 듣기 정도를 가장 자연스럽게 설정을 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음, 그래서 이 기능이 있어서 훨씬 더 좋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초기 값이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장소를 막 우리가 옮겨 다닐 때마다 주변음 듣기 정도를 막 매번 변경을 하면서 사용하게 되진 않거든요. 그냥 처음 설정해 두면은 웬만하면 계속 이 설정으로 쓰게 되는 건데, 초반 설정 이후에 거의 건드리지 않게 되는 그런 세팅이라 이거는 그냥 제조사에서 적당한 수준으로 알아서 세팅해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별로 옵션이 실용적이라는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제가 에어팟 프로를 쓰면서 아, 이거 정말 그지 같네 이런 정도의 어떤 불편함은 없었는데, 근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 가장 아쉬운 점이라면은 볼륨 조절입니다. 이게 시리를 부르거나 아이폰에서 직접 눌러주지 않으면 조절할 방법이 없어요. 아, 물론 애플워치 유저라면은 워치 크라운으로 이렇게 삭삭 조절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earbud에서 직접 우리가 이제 컨트롤하는 방법이 없어서 이거는 쓰다 보면 아쉬울 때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사용을 해보려고 처음으로 페어링을 하는데 이 갤럭시 버즈 투 팔월 이십오일자로 업데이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딱 업데이트하고 확인해보니까 새로운 기능이 실험실에 추가됐어요. 기존에 버즈를 탭해서 조작 가능한 방법들은 에어팟 프로랑 비슷비슷하거든요. 하지만 여기 실험실 기능으로 가장자리 두 번 탭이라는 컨트롤 방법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earbud를 막 직접 탭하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사람 피부, 볼 쪽에 가장 가까운 요 톡 튀어나온 부분, 거기를 tragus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이 tragus를 누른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잘 먹힙니다. 거기를 딱 누르면은 어차피 earbud랑 가까워서 이게 손가락에 반반 걸쳐지기 때문에 내 tragus를 가볍게 더블 탭 탁탁 하면 오른쪽 볼륨 올라가고 왼쪽 더블 탭 볼륨 내려가고. 와, 이건 진짜 유용해요. 그리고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게 그냥 일반적인 그 더블 탭 하는 거랑 헷갈려서 얘가 오작동을 일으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근데 이거 구분 잘 해서 아주 잘 인식되더라고요. 보통 저는 음악을 이제 스포티파이로 핸드폰에서 틀어두고 무선 이어폰으로 들으면서 기획안 작업은 랩탑과 아이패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볼륨 조절을 그냥 earbud에서 이렇게 바로 딱 할 수 있는 거 완전 좋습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무선 이어폰 쓰는 분들 이거 완전 또 공감할 거예요. 노캔으로 우리가 음악을 듣고 있다가 전화 오면은 그냥 그 노캔인 상태로 통화를 바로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 목소리가 먹먹하게 들려서 지금 주변에 내 목소리가 얼마나 큰 정도인지, 내가 제대로 말을 하고 있는 건지 하나도 모르고, 그리고 막 자연스럽게 크게 소리를 내다가 주변 눈치 보기도 하고 이런 일 생기거든요. 근데 또 어떻게 알고 이렇게 딱 넣어줬는지 이번 업데이트에 자동으로 통화 중에는 주변음 듣기 모드로 변경을 해주는 그 기능이 정식 기능으로 추가됐어요. 이걸 켜두면, 아니 일단 켜두세요. 무조건 켜야 됩니다. 그러면 전화가 올 때 노캔으로 음악을 듣고 있더라도 전화를 받는 순간 주변음 듣기 모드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제 목소리도 자연스럽게 잘 들리고 또 주변 소음 레벨도 자연스럽게 들리면서 훨씬 훨씬 편하게 통화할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더 편합니다. 그래서 꼭 설정해서 써보세요. 마지막으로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뭔가 에어팟은 이 콩나물, 아니 스템 때문에 마이크가 음성을 잘 인식해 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항상 들어요. 그래서 얘처럼 이렇게 귀에 그냥 쏙 들어가 있으면은 아, 내 목소리를 이거를 어떻게 얘가 잘 구분해 주지? 이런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냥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통화할 때 상대방이 저의 목소리를 어떻게 듣는지, 어떻게 들리는지 녹음을 해봤어요.
네, 여보세요?
네, 접니다.
네.
Z 플립 쓰리 플러스 버즈 투 연결해갖고 지금 이제 버즈 투로 제가 말을 하고 있어요.
약간, 음.
지금 차가, 차가 막 두 대 지나가고 있고, 비가 올랑말랑하는 약간 바람이 살짝 부는 그런 날씨거든요. 어때요?
아, 약간 울림이 있어요. 그러니까 통화할 때 들리는 울림은 있고, 마이크로 듣는 듯한 느낌이 나기는 나는데, 소음은 안 들어와.
오, 음, 음. 아, 오, 나는 목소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린다. 어, 신기하다.
아, 들리는 거는?
어, 내, 내가 제가 들리는 거는 되게 목소리가 너무너무 잘 들려요. 우와.
오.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고나고입니다. 지금 또 에어팟 프로로 제가 지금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와, 나,
어떤가요? 지금 차가 벌써 또, 또 차가 계속 지나가고 있어요. 마침 잘 됐다.
어, 말 계속해봐. 근데 이거 되게 좋다.
네. 자, 계속 말을 한번 아무거나 해볼게요.
네.
지금 저는 차 안에 있고 똑같이 동일하게 지금 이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어, 얼굴 내밀면서 자연스럽게 통화를 하고 있고 사람들 지나가고 바람 소리 여전히 바람은 막 엄청 강한 날은 아닌데 어쨌든 이제 오토바이 지금 지나가고 차 계속 좀 꾸준히 아파트 앞이라 그런지 차가 많이 지나가네.
음. 아, 좋네요. 이거는, 음, 내가 그냥 들, 듣기에는 에어팟, 푸- 그러니까 이어폰을 낀 건지 그냥 받은 건지 정확히 모를, 어, 모를 정도로 비슷해요.
응, 응. 아, 방금 아이폰하고 어,
이렇게 녹음된 거 들어보니까 버즈투가 되게 좋은 점은 주변에 차, 오토바이 계속 지나가는 도로였고 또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그런 환경이었는데 wind noise나 자동차 소음은 밖에서도 대화하기에 충분한 정도로 노이즈 제거를 되게 잘 해주는 게 들렸고요. 하지만 에어팟 프로의 경우 입이랑 마이크가 확실히 좀 더 가까이 위치하게 되어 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게 구조적으로도 음성과 노이즈를 구분해내는 거에 되게 유리한 것 같아요. 음성 자체도 수음이 좀 더 잘 돼서 그런지 노이즈를 더 자연스럽게 제거를 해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두 배까지는 아닌데 에어팟 프로가 훨씬 좋긴 하고요. 버즈투는 마법처럼 좋지는 않지만 시끄러운 곳에서도 통화를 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어렵지 않은 정도입니다. 우선은 아직 적응하는 중이에요. 워낙 익숙하게 에어팟을 오래 쓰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다른 점들 적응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가격이 뭐 절반도 안 되니까 그런 거 있죠. 여기서 오는 만족감이 되게 커요. 그렇다고 기능이 그만큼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더 디테일한 설정도 있고 또 추가 기능들도 많이 들어있고요. 뭔가 제가 들어올 걸 알았는지 Welcome to Galaxy Ecosystem 이렇게 환영을 해주는 것 같아요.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히게 새 기능들 업데이트가 딱 떠가지고 실험실 기능까지 실제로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플립 쓰리 예쁘고 갤럭시 버즈 투 어, 쓸만하고 만족, 만족스러워요. 그래서 저처럼 이번에 한번 플랫폼 바꿔보겠다 결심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분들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앞으로 또 계속 소식 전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Bye guys!